입술 운동입니다. 입을 크게 벌린 후 힘을 주며 닫아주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 이 소리를 내면서 입꼬리를 양쪽으로 당겨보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 우 소리를 내면서 입술을 앞쪽으로 최대한 내밀어 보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 입을 닫고 양쪽 볼에 바람을 넣어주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 입을 닫고 오른쪽 볼에 바람을 넣어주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 입을 닫고 왼쪽 볼에 바람을 넣어주세요. 입술에 힘을 주며 오 초 동안 유지해주세요. 오 회 반복해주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마쳤습니다.